안녕하세요. 강원책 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독후감은 윤봉자님의 달맞이꽃 달님이입니다. 읽을까요? 달맞이꽃 달님이는 이천십구 년 창조문학사에서 발간된 책인데요. 두 편의 단편소설과 한 편의 중편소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작가의 말처럼 세 작품 모두 모진 고난 속을 헤매며 살아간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남성 우월 시대에서 실제 일어난 이야기라는 것이죠. 첫 번째 단편인 민며느리는 그 옛날 씻지도 먹지도 못하는 두메산골에 사는 촌부 구씨가 남의 집에 보낸 열두 살 난 딸 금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야기의 구성은 특이하게도 미용실에 모여있던 사람들의 뒷담화로 시작됩니다. 금례가 과거 그 어렵던 시절을 잊고 거드름을 피웠기 때문입니다. 민며느리로서 철없이 아이를 낳고 둘째는 다른 사내의 아이를 낳았다는 이야기, 그리고 혼자가 되었다는 금례의 현재 삶이 간결하고도 적나라하게 펼쳐집니다. 두 번째 소설 훈이 엄마는 오랜만에 만난 훈이 엄마가 지난 일을 회상하는 형식으로 그려집니다. 편부슬아에서 자란 훈이 엄마는 이모의 주선으로 시집을 갑니다. 감당할 수 없는 종갓집 종부의 자리였죠. 게다가 남편은 지독한 매독에 걸린 사람이기도 했고 주사에 가정폭력까지 심한 사람이었죠. 남편이 실직한 이후에는 행상을 하면서도 폭력에 시달리는 훈이 엄마, 귀신을 떨치려고 굿판을 벌이기도 하지만 아들 훈이가 잘 자라 주었다는 이야기로 훈이 엄마 이야기는 빙점을 찍습니다. 세 번째 중편소설 달맞이꽃 달님이 역시 이야기를 중심으로 달님이의 일생이 간결하게 서술된 소설입니다. 달님이는 동네 총각 처녀들이 어울리는 자리, 요즘으로 말하면 동네 아이들의 아모르 파티에 참석하게 됩니다. 거기서 예상치 않은 오빠 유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물귀신같이 따라붙는 부잣집 아들 유성에게 엮이게 됩니다.
죽어도 싫다는 달님이지만 결국 유성에게 시집을 가게 되죠. 달님이의 생각이 어디에 있든 유성에게 달님이는 진실 이상의 지독한 사랑 그 자체였으니까요. 그러나 유성이 무서운 병에 걸리면서 부부 사이에 위기가 옵니다. 궁합이 좋지 않다나 어쩐다나, 남편을 잡아먹을 사주라나 어떻다나. 게다가 둘 사이에는 십 년이 지나도록 아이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죽어도 달님이만 찾던 남편이 바람을 피워 아들을 낳아오고 그 충격으로 달님은 이혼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지요. 남편 유성은 아이를 집으로 데려오고 달님이는 재혼을 합니다만 두 사람은 서로를 잊지 못하죠. 그리고 그런저런 고난을 뚫고 두 사람은 다시 결합하게 됩니다. 일생 동안 가파른 절벽 위에 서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으랴만 이후 두 오누이를 낳게 됩니다. 이야기의 결말에 유성의 첫째 아들 향규 이야기는 없고 달님이가 낳은 창규의 이야기로 맺는 것이 독자의 한 사람으로 아쉬웠습니다. 윤봉자 소설가는 월간 문예사조로 문단에 나왔습니다. 문예사조 문학본상 최우수상 수상, 강원일보 문학작품 공모전 우수상, 저서로 바람의 그늘과 달맞이꽃 달님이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